미 대사관에서 비자 인터뷰를 할 때 어떤 질문들을 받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현재 미 대사관에서 가장 많이 진행되고 있는 대표적인 비자 네 가지 카테고리의 인터뷰 질문 내용을 간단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의 학생 비자는 대학생까지는 공부할 나이에 해당하기에 대부분 문제없이 비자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성인으로 한국에서 사회생활을 하다가 미국의 학생 비자를 신청하면 순수 공부 목적으로 유학한다고 판단되기 어렵기에 비자 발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액 투자 비자 이투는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자 할 경우 신청하는 비자입니다. 미국에서 반드시 사업 목적이 분명하고 사업 계획서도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한국에서 어떤 일을 하며 미국에서는 어떤 사업을 어떻게 할지 경력의 연관성이 있는지, 자금 계획 등 아주 구체적으로 가장 까다롭게 질문하는 카테고리입니다. 취업 이민 비자는 미국 현지 고용주로부터 고용계약을 받고 이를 근거로 영주권을 취득하는 카테고리입니다. 따라서 고용계약서에 있는 내용으로 근무 위치, 시간, 급여, 포지션, 담당 업무 등의 질문을 받게 됩니다. 또한 어떻게 고용주를 알게 되었고 이주공사나 대행 변호사가 있다면 수수료를 얼마 납부했는지도 질문받게 됩니다. 투자이민은 이미 미국에 합법적으로 투자금이 송금된 상태이기에 개인적인 특별한 상황이 있지 않는 한 투자금을 확인하는 정도의 가장 간단한 질문을 받는 카테고리입니다. 개인적인 상황은 대부분 범죄 기록이 있는 경우로 법원 판결문까지 제출하셔야 하고 최악의 경우 비자가 거절되기도 합니다. 반드시 전문 변호사와 상담한 후 인터뷰를 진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위와 같은 모든 인터뷰는 꼭 영어가 필요한 직종에 관련된 경우 외에는 모두 한국어 통역으로 인터뷰를 받을 수 있으며 약 오 분 정도로 아주 짧게 진행됩니다. 간혹 인터뷰가 길어지는 경우는 범죄 기록이 있는 경우나 신청한 비자 종류의 목적과 답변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의심을 받을 때입니다. 결론적으로 인터뷰는 자격을 심사한다기보다 최종 허위 사실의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정직하고 솔직하게 답변하는 것이 중요하며 내가 신청한 비자 종류의 개념과 기준을 명확히 이해하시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